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제도시 부산. 의료관광 허브로 새롭게 도약하는 그 중심에 부산 진구가 있습니다. 동북아 성형, 미용, 의료관광의 메카. 부산 진구에서 삶의 플러스를 해보십시오. 여러분의 건강한 아름다움이 피어납니다. 금융, 쇼핑, 교통, 정보, 의료가 집중되는 부산의 중심, 부산 진구. 앞서가는 도시의 명성에 걸맞게 고부가가치 산업인 의료관광을 육성, 글로벌 헬스케어 산업을 선도합니다. 부산의 중심 번화가 서면을 대표하는 글로벌 뷰티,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 성형외과, 피부과를 비롯하여 안과, 치과, 한의원 등 백오십여 개의 병의원이 밀집되어 있는 의료관광의 메카입니다. 각 분야 권위 있는 의료진들에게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누릴 수 있는 동시에 테마가 있는 관광자원과 편리한 도시 환경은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최고의 만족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제 부산 진구에서 새로운 의료관광 트렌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찾고 싶은 미용, 성형, 의료관광의 최적지 부산 진구에서 당신만을 위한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누리십시오. 세계 각국의 관광객들이 부산 진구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미용, 성형, 피부관리실이 밀집된 글로벌 뷰티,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에서 누리는 프리미엄 의료 서비스. 첨단 의료 장비와 뛰어난 기술, 우수한 의료진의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는 치료와 미용 두 가지의 만족을 드립니다. 성형수술, 시력교정술, 치아 미백으로 삶의 아름다움이 피어나고 스파, 마사지를 비롯한 휴양은 지친 몸의 건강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양방의학과 한방의학에 이르는 의료 환경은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를 찾는 관광객들의 다양한 욕구를 충족시킵니다. 건강한 미인으로 다시 태어나는 곳. 이곳이 바로 글로벌 뷰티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입니다.
Yeah, the facilities are very clean and professional. The staff is very helpful and accessible and friendly, so it was a really positive impression.
부산 진구 서면에는 볼거리, 먹을거리, 살거리, 놀거리가 풍부합니다. 최고의 의료 서비스와 함께 즐기는 다양하고 특색 있는 테마 여행. 부산 진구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부산의 중심에 위치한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 접근성이 뛰어나 어떠한 교통수단을 이용하더라도 쉽게 찾아올 수 있는 동시에 부산 시티투어 버스로 부산의 매력을 여유롭게 느낄 수 있습니다. 전통 재래시장과 테마거리에서 살아있는 한국을 느끼고 맛깔스럽고 건강에 좋은 한국 전통 음식점과 서면에서 즐길 수 있는 세계 각국의 음식은 외국 관광객들에게 맛의 즐거움을 선물합니다. 편안한 휴식과 여유, 쇼핑, 오락, 낭만과 감동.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아우르는 특별한 경험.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에서 누려보십시오. 세계 최고 의료 서비스의 중심지, 글로벌 뷰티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에서의 만족이 높아집니다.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의 의료 서비스는 안전하고 믿을 수 있습니다. 제이씨아이 등의 의료기관 국제인증 획득을 지원하고 응급 상황이 발생하여도 이십사 시간 대처가 가능할 수 있도록 종합병원급 응급의료기관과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으며 모국에서 받는 듯한 편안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세계 각국의 결혼이주 여성들이 의료관광 코디네이터가 되어 맞이합니다. 또 의료관광객을 위한 상담, 체험, 안내 등 종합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의료관광 종합안내센터와 함께 새롭게 다듬어지는 기반시설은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를 더 편리하고 쾌적하게 만듭니다. 다시 찾고 싶은 곳, 최상의 만족으로 행복한 삶이 실현되는 곳. 바로 글로벌 뷰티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입니다.
Очень важны высококачественная медицина и медицинское обслуживание, высокое обслуживание. Больше всего понравилось, что медицинское обслуживание было направлено именно в мою сторону. Конечно же, получила большое удовольствие. В Пусане Сомён Медикал Стрит подарила мне здоровую красоту.
동북아 의료관광 허브도시 부산 진구. 최고의 수준을 자랑하는 의료 서비스와 매력적인 관광을 한 곳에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원하십니까? 글로벌 뷰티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로 오십시오. 의료 관광을 넘어선 그 이상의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미용, 성형, 의료 건강의 가치를 대한민국 부산 진구에서 새롭게 느껴보십시오. 글로벌 뷰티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